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창세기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통해서요, 어, 방주교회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어, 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알 수가 있다. 아담을 통해서 천국을 알 수 있다. 에덴 동산은 천국을 상징한다. 카인과 아벨을 통해서 예배를 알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노아를 통해서 교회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교회론입니다. 교회론. 또 우리가 함께 나눌 아브라함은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노아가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느냐? 야, 이 땅이 너무 패역한 세대, 내가 이 지은 모든 세계를 내가 지은 것을, 사람 지은 것을 후회한다. 그리고 노아에게 명령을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과 땅과 함께 멸하리라. 하나님은요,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후회. 하나님도 후회를 하세요. 하나님의 택하심에 후회함이 없다고 그랬는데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이 지은 것을 후회하시고 다 멸해버리겠다. 죄악으로 간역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고 그랬는데 이분들이 거룩하지 못한 거예요. 다 멸해버리겠다. 그러면서 방주를 짓는 방법을 가르쳐주는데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밖으로 칠하라. 여러분, 이 잣나무로 졌어요. 잣나무. 그리고 바깥에 역청, 이 코페르라는 것을 발랐단 말이에요. 역청을. 그래서 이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 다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방주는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 이 층, 삼 층. 일 층에는 부정한 짐승, 이 층에는 정한 짐승, 삼 층에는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방주에는 더러운 사람이든 더러운 짐승이든 깨끗한 짐승이든 누구든지 간에 들어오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그렇죠? 오늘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마구간에 태어났잖아요. 마구간, 사람 사는 곳, 위에 옥상은 기도하는 곳이 마가의 다락방 같이 기도하는 곳. 근데 주님은 다락방에서 태어났어야 되는데, 옥상에서 태어났어야 되는데, 기도하는 곳이니까. 아니면 사람이 있는 곳이라든지. 그러나 우리 짐승 같은 마구간에서 짐승의 구유에서 태어났다라는 거죠. 오늘 시간 그 안에 들어오면 개와 돼지를, 성경에 나와 있는 개와 돼지를 개돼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개와 같은 인간, 돼지와 같은 인간. 오늘 개와 같고 돼지와 같은 인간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먹기만 하면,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믿습니까? 근데 노아의 방주를 얼마나 크게 지었는지 성경에 보니까요, 기가 막힙니다. 길이가 백삼십오 미터, 길이가. 그리고 넓이가 이십이 점 오 미터, 이십이 점 오 미터면요, 수영장 크기예요, 수영장. 높이는 십삼 점 오 미터. 얼마나 큰지 몰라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축구장보다 더 큰 사이즈. 그렇게 큰 사이즈에 당시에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무엇이냐? 당시 아담부터 노아까지 십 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방주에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지어놨어. 그런데 구원받는 자가 적은 거예요. 초청받은 자는 많되 택함받은 자가 적은 겁니다. 우리 모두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는데 그 길을 가는 자는 지극히 적은 거죠. 오늘 지금 방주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 방주에 겉에 역청을 칠하게 되어 있어요. 이건 덮다라는 거예요. 덮다. 이 단어에서 속죄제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교회는 무엇이냐? 덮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방주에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는데 교회는 어떠한 곳이냐? 덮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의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졌는지 아십니까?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선악을 알게 함으로써 그의 죄가 시작이 되었어요. 교회가 노아의 방주같이 구원의 방주가 되어지려고 하면 여러분, 상대방의 허물을 감싸줘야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감싸줘야 됩니다. 속죄제라는 뜻도 감싸다라는 뜻이에요. 모세의 그 갈대상자도 역청으로 발랐어요. 감싸주다라는 뜻이에요. 속죄제도 감싸자, 감싸주다라는 뜻입니다. 그 이후에 노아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셈과 함과 야벳이 있었습니다. 함은 아버지의 허물을 드러냈다고 그랬어요. 있는 그대로 이야기라고, 있는 그대로. 거짓말이 아니에요. 사실이에요. 그런데 함은 드러냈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하면서 그 허물을 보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덮어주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함이 들추어내고 까발리고 이걸 하니까 저주를 받아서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가정이 우리 부모의 허물, 자녀의 허물을 들춰낸다고 생각해 보시죠. 깨져버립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위정자와 우리 권세 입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의 허물을 자꾸 뒤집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덮어줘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느냐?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나의 허물을 덮어줘라.
오죽하면 내 허물 좀 덮어줘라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 허물을 덮어줘라. 왜? 교회는 덮어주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시간 이 방송을 청, 시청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정말로 덮어주는 공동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교회가 지금 많은 문제들이 있는 곳들이 있어요. 왜 그러느냐? 덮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그 미국의 남침례교회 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유명하신 목사님인데 사냥을 하다가 어, 이 목사님의 취미가 사냥이야. 이게 뭐 좋다 뭐 나쁘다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실수로 사람을 쐈어요. 사람을. 그래서 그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교회에다가 사표를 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교인들이 그 사표를 다시 반려했어요. 목사님 회개했으니까 우리가 안고 갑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회개하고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가고 사냥도 이젠 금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남침례교회 총회장이 되어집니다. 수많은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는 훌륭한 목사님이 되었어요. 어디 목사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도. 허물을 우리가 감싸주고 안아주고 그게 바로 생명나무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선악과가 너무 많은 거예요. 선악과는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죠. 이건 옳다, 이건 틀리다. 그 권한을 누구에게 줬습니까? 저 여자, 더러운 여자인데 주님께서 그러셨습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과연 교회의 지도력은 율법이냐 아니면 능력이냐? 도덕이냐 능력이냐? 그랬더니 도덕적으로 깨끗한 것도 아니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도 아니고 교회는 사랑이다, 사랑. 그렇습니다, 여러분. 깨끗하다고 또는 능력 있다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있을 것이지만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이라고 그랬죠. 오늘 시간 끝까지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덮어주는 여러분의 가정교회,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여러분의 공동체에 속해 목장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